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헌트릭스의 골든이 빌보드 핫백 일 위를 차지 가상 K-POP 그룹에 대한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다라는 제목의 미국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최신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는 오늘 NETFLIX 주간 순위에서 이천오백구십만 뷰를 추가해 인상적인 행보를 이어가며 NETFLIX 최고 인기 영화 순위 이 위에 올랐습니다. 현재 이억 삼천구십만 뷰를 기록한 레드노티스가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K-POP 데몬헌터스가 일 위 자리를 넘보는 데는 이 주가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일억 팔천사백육십만 뷰를 기록한 K-POP 데몬헌터스는 최종 순위 집계까지 약 삼십팔 일이 남아있어서 일 위를 차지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NETFLIX는 또한 이 영화의 소규모 sing-along 극장 개봉을 발표했습니다. 싱글 골든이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을 고려하면 놀랄 일은 아닙니다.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가상의 K-POP 걸그룹인 헌트릭스는 믿기 어려울지 모르지만 이 업적을 달성한 최초의 K-POP 걸그룹입니다. 이와 관련된 재밌는 기사가 미국 언론 하우터플라이에 올라왔는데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헌트릭스가 부른 골든은 빌보드 핫백에서 단 칠 주 만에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NETFLIX 애니메이션 영화 K-POP 데몬헌터스가 계속해서 기록을 경신하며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가상의 걸그룹 헌트릭스가 부른 골든은 단 칠 주 만에 빌보드 핫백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헌트릭스는 이천일 년 데스티니 차일드가 부티리셔스로 빌보드 일 위를 차지한 이후 처음으로 빌보드 핫백 일 위를 차지한 걸그룹이 되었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하지만 이 사건은 가상의 걸그룹이 실제 K-POP 가수처럼 찬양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골든은 지난 십 주 동안 일 위를 차지했던 알렉스 워렌의 오디널리를 넘어섰습니다. 빌보드에 따르면 골든은 단 한 주 만에 삼천백칠십만 스트리밍, 칠천 곡의 판매, 팔백사십만 건의 라디오 방송 재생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가상의 보이밴드 사자보이스의 Your Idol은 핫백에서 팔 위를 차지했고 다른 여러 곡들도 차트에서 놀라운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골든이 이천십이 년 싸이의 강남스타일 이후로 영국 싱글 차트 일 위를 차지한 최초의 K-POP 노래라는 점입니다. 이 영화와 노래는 전 세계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고 이번 성과가 그것을 증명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이에 열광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팬들은 이 그룹이 가수 이재, 오드리 누나 그리고 레이 아미가 목소리를 맡은 애니메이션 캐릭터이기 때문에 실제 K-POP 가수들과 비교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일부 사용자들은 가상의 그룹을 찬양하는 것이 가상 또는 에이아이 기반 아티스트들이 음악 산업을 장악할 수 있는 문을 열어주고 이로 인해 실제 아티스트들이 소외될 것을 우려합니다. 한 팬은 블랙핑크나 에스파와 같은 실제 그룹이 이를 위해 수년간 노력했는데도 애니메이션 그룹이 일 위를 차지한 것에 실망감을 표했습니다. 반면 많은 팬들이 옹호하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가수, 작곡가, 프로듀서들이 실제 사람들이며 그들의 작품에 대한 인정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 팬은 헌트릭스의 음악이 다른 어떤 음악과도 마찬가지로 가치 있다고 말하며 헌트릭스를 다른 가상 밴드들과 비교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헌트릭스 음악이 실제 아티스트들과 경쟁하고 있기 때문에 마땅히 고려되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쨌든 K-POP은 실제 가수건 가상의 가수이건 전세계 시청자를 중독시키며 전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K-POP 데몬헌터스에 열광하는 최신 미국 영어권 반응입니다. 언니들이 제가 보기 전에 영화를 봤는데 여기저기서 노래가 들려요. 하지만 제 호기심을 자극한 건 애니메이션 스타일이어서 봤어요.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울었어요. 정말 감동적인 영화였어요. 노래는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에요. 정말 중독성 있어요. 특히 영화 마지막 곡은 정말 푹 빠져서 울음이 터져 나왔어요. 작곡도 정말 잘 됐고 보컬도 정말 훌륭해요. 이재가 정말 끝내줬어요. K-POP 데몬헌터스는 초자연적인 액션과 생동감 넘치는 음악적 스펙터클이 어우러진 눈부시고 강렬한 에너지로 가득한 작품으로 독창성이 넘칩니다. 비밀리에 악마 사냥꾼으로 활동하는 걸그룹, 네온 불빛으로 물든 도시 풍경과 뮤직비디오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역동적인 카메라 워크는 숨막힐 듯 아름답지만 괴물 사냥 장면은 훨씬 더 풍부합니다. K-POP 데몬헌터스는 NETFLIX에 처음 올라왔을 때 절대 안 볼 거라고 생각했던 영화예요. 어느 날 심심해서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이 영화는 멋진 영상미, 훌륭한 사운드 트랙, 그리고 탄탄한 스토리를 자랑하여 모든 연령대가 꼭 봐야 할 영화예요. 저는 힙합 음악에 관심이 많고 K-POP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사람인데 이 영화의 웅장한 음악과 영상미가 영화 내내 저를 사로잡았어요. 스토리가 좀 성급하게 흘러가는 느낌이 들었지만 전체적으로 줄거리를 망치지는 않았어요.
K-POP 데몬 헌터스는 K-POP 문화와 초자연적인 액션을 신선하고 흥미진진하게 융합한 시각적으로 아름다운 애니메이션 영화입니다. 생동감 넘치고 디테일이 살아있는 이 애니메이션은 음악 공연과 강렬한 악마와의 전투 장면 모두에서 에너지를 완벽하게 담아냅니다. 이 이야기는 명성과 악마 사냥꾼이라는 비밀스러운 삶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세 명의 재능 있는 아이돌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이러한 이중성은 캐릭터의 깊이를 더하고 지나치게 복잡하지 않으면서도 몰입도 높은 스토리를 만들어냅니다. K-POP 데몬 헌터스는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최고예요. 이 영화는 액션, 유머, 그리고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K-POP 특유의 감성을 완벽하게 조화시켰습니다. 스타일리시한 액션, 짜릿한 음악, 그리고 각 캐릭터마다 매력이 있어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특히 강렬한 악마 사냥 장면과 유쾌하고 가벼운 농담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 한순간도 지루함을 느낄 틈이 없었죠. 제목 때문에 좀 걱정했지만 이 영화는 정말 기대에 부응하는 작품입니다. 캐릭터 디자인, 성장, 그리고 관계의 역학관계는 모두 훌륭했습니다. 이 영화를 보기 전에는 애니메이션에 대해 좀 의아했지만 시각적으로 아주 매력적인 영화였고 영화가 전달하는 메시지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영화에는 우정의 힘이 가득하고 적절한 소통 없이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점이 특히 좋았습니다. 이 영화에는 성인적인 주제가 많았습니다. 이 영화는 내가 본 것 중 가장 놀라운 영화이고 정말 좋았어요. 네 번이나 봤는데 계속해서 보고 있어요. 노래도 정말 좋고 제일 좋아하는 노래들이고 캐릭터 스토리 라인도 좋아요. 하지만 가장 보고 싶은 건 이 영화의 새로운 시리즈나 영화가 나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결말을 보고 너무 많이 울었거든요. 개봉했을 때 봤을 때 너무 많이 울었어요. 진우와 루미가 다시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 영화가 이렇게 좋을 줄은 전혀 예상 못했어요. 벌써 다섯 번이나 봤어요. 캐릭터들은 놀랍고 아름다운 디자인을 자랑하며 어두운 부분들을 조화롭게 풀어낼 재밌는 순간들이 가득합니다. 영화는 한국 문화를 잘 담아내고 신화를 접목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정말 최고였어요. 십 점 만점에 십 점 드립니다. 예고편을 봤을 땐 솔직히 영화가 쓰레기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훌륭했어요. 애니메이션은 정말 멋지고 매끄럽고 독특해요.
좋아 좋아, 내가 틀렸어. 이 영화가 날 완전히 사로잡았어. 한번 봤는데 오프닝을 넘기지 못했어. 최근에 이 영화를 둘러싼 온갖 기대감과 세운 기록, 그리고 NETFLIX 자체 스트리밍 차트와 여러 팝 차트에서 수록곡들을 모두 휩쓸고 있다는 걸 보고 다시 한번 봤는데 정말 대단해. 영화에 참여한 모든 배우들, 특히 대부분의 곡을 작곡하고 루미의 목소리를 연기한 이재까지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볼 수 있었어. 이 여성은 모든 걸 다 받을 자격이 있어. 이 영화를 보면 이제 K드라마, K-POP이 전 세계를 지배하며 할리우드의 지배를 서서히 밀쳐내는 것 같습니다. K-POP은 이제 대세 장르입니다. 이 영화 너무 좋았어요. 이 영화는 정말 멋졌고 올해 최고의 영화 같았어요. 애니메이션과 노래가 웅장하고 멋졌어요. 영화에서 K-POP 문화를 다루는 방식이 정말 좋았어요. 어떤 사람들은 비티에스, 블랙핑크, 에스파, 스트레이키즈 같은 밴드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영화에서 K-POP 문화를 언급하는 방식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처음 이 영화를 봤을 때 지민이 베이비 사자라는 걸 알고 너무 기뻤어요. 중독성 강한 영화예요. 저 아이들이 계속 반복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차에서 듣는 노래들이 귀에 쏙쏙 들어오고 영상미도 정말 끝내줘요. 그리고 영상미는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아주 생동감 넘치고 표현력이 풍부하죠. 다른 최근 영화나 애니메이션에서 봤던 것처럼 게으른 제작이나 스토리텔링은 절대 아니에요. 결말도 독특하고 색다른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하지만 감동은 배가 되죠. 이 영화 정말 중독성 있어요. 언니가 보라고 했는데 처음에는 애니메이션을 별로 안 좋아해서 안 봤는데 이 영화는 정말 최고였어요. 중독성 있는 노래부터 다양한 장면의 디자인과 색감, 그리고 잠재적인 연인까지 모든 게 다 좋았어요. 이 영화에 완전 푹 빠졌어요. 이 영화 속 한국 문화가 너무 좋아요. 누구를 위해 싸우고 숨길 필요가 없다는 게 더 공감돼요. 그냥 평범한 애니메이션 영화가 아니에요. 음, 네. 좀 유치한 장면도 있지만 잘 보면 현실의 깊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애니메이션은 그냥 문화일 뿐이지 후속작을 기다리는 애니메이션이 아니에요. 성우분들, 배우분들, 제작자분들 모두 정말 좋아요. 이천이십오 년에 히트 영화를 만들었어요. 마지막에 노래가 너무 좋아서 애니메이션을 계속 봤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영화가 이렇게 계속 인기를 유지하는 이유는 댓글에서 언급했듯이 중독성이 강해서 계속 N차 시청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결국 K-POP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는 이유가 바로 중독성으로 인해 노래와 뮤직비디오를 계속 시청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는 가장 K-POP을 K-POP스럽게 보여주기 때문에 성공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